안녕하세요. 오늘은 대전 씨엘리오 스위첸 분석하겠습니다. 위치는 대전광역시 서구 용문동 오백구십삼 다시 십일 번지 일 원입니다. 지역 먼저 보겠습니다. 전형적인 도시지역입니다. 그중 저층 주거지역에 해당하고 강한 특색이나 강점은 없습니다. 인근의 롯데백화점, 유등천 시청역이 있는 것은 장점입니다. 경쟁력을 갖출 수 있는 부분은 이 지역에 신축 아파트가 거의 없다는 점입니다. 대전 씨엘리오 스위첸 역세권 키포인트입니다. 분양가 상한제 미적용 아파트입니다. 전매 제한은 오 년 또는 소유권 이전 등기일까지입니다. 청약통장의 일정 기간, 금액 이상 납부하셔야 합니다. 일반 공급은 가점제 백 퍼센트로 분양하기 때문에 가점이 낮은 사람들은 불리합니다. 대전은 청약을 넣기 좋은 시기이지만 현재 용문동에서는 부담 가는 분양가입니다. 또한 거의 대부분이 유상옵션인 점도 고려해야 합니다. 팔 일 타입이 경쟁률이 상대적으로 낮을 것입니다. 주방가구 배치를 하기 불리하고 막통풍 되지 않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무주택 세대 구성원 약도입니다. 현재 용문동은 신축 아파트가 많이 없는 상태입니다. 둔산동만큼의 매매가를 보여주지 못하는 점, 거기에 최근 준공된 이편한 세상은 브랜드값도 한몫했기에 호가를 기록했습니다. 냉정하게 신축, 실거주를 원하는 분이 아니시라면 신중하게 생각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청약 일정은 특별공급은 십일월 이십구일부터, 일반 공급은 삼십일부터 있습니다. 특별공급, 일반공급, 동일주택 중복 신청 가능하고 특별공급 당첨 시 일반공급은 당첨 제외되니 청약이 목적이신 분들은 중복 신청하는 게 유리하겠죠? 구매 공급금액 확인하겠습니다. 신청 자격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대전시에 거주하거나 세종특별시 또는 충청남도에 거주하는 성년이어야 합니다. 지역별, 면적별로 예치금이 다르니 유의해 주세요. 또한 신혼부부, 생애 최초 특별공급은 소득기준 적용을 받고 생애 최초 노부부양 특별공급 및 일반공급 일 순위는 세대주여야 합니다. 세부 청약조건 보겠습니다. 다자녀 가구 특별공급 신청 자격은 현재 대전시에 거주하거나 수도권에 거주하면서 청약통장 육 개월 이상, 면적별 예치금 이상 납부해야 합니다. 그리고 만 십구 세 미만의 자녀 또는 태아를 세 명 이상 둔 사람이어야 합니다. 대전시 거주자 우선 공급하고 선정 방법으로는 가점제를 적용하니 미성년 자녀 수와 무주택기간, 거주기간이 긴 사람이 유리합니다.
신혼부부 특별공급 신청 자격은 청약통장 육 개월 납입, 혼인기간 칠 년 이내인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어야 합니다. 신혼부부 특별공급의 경우 소득기준도 적용을 받는데 외벌이일 경우 백 퍼센트 이하, 맞벌이 백이십 퍼센트 이하 우선 공급됩니다. 경쟁이 있는 경우 혼인기간 중 자녀를 출산 혹은 임신했다면 일 순위로 선정됩니다. 일 순위 내에서도 경쟁이 있다면 우선순위로는 첫 번째로 대전시 거주자, 두 번째로 미성년 자녀수로 선정됩니다. 노부모 부양 특별공급은 청약통장 이십사 개월 이상, 면적별 예치금 이상 납부한 사람이어야 합니다. 노부모 부양 특별공급의 경우 만 육십오 세 이상 직계존속을 삼 년 이상 부양한 무주택 세대주여야 하며 직계존속이 주택을 가지고 있으면 안 됩니다. 선정 방법으로는 대전시 거주자가 우선 공급되고 경쟁이 있을 경우 청약 가점 삼 점 기준으로 선정되니 무주택 기간, 부양가족수, 청약통장 납입기간이 긴 사람이 유리합니다. 생애 최초 특별공급은 청약통장 이십사 개월 이상, 예치금 이상 납부한 사람이어야 합니다. 주택을 소유한 적 없고 혼인 또는 미혼인 자녀, 오 년 이상 소득세 납부한 기록이 있어야 하며 세대주인 것을 모두 만족시켜야 합니다. 소득 백삼십 퍼센트 이하인 자에게 우선 공급되며 경쟁이 있을 경우 대전시 거주자에게 공급됩니다. 주택 소유에는 소형주택, 저가주택을 소유한 경우도 유주택자에 해당하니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다음은 일반 공급입니다. 신청 자격은 청약통장 이십사 개월 이상, 면적별 예치금 이상 납부하여야 합니다. 팔십사 이하의 경우 가점제 백 퍼센트로 선정하니 가점이 낮은 사람들은 특별공급을 노리시는 게 유리합니다. 가점제의 경우 무주택 기간, 부양가족수, 청약통장 납입기간이 긴 사람이 유리합니다. VR 보기 전에 단위세대 보겠습니다. 팔십삼 에이 타입은 포베이 벽식 구조입니다. 복도 팬트리, 현관 팬트리 계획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특이한 점은 욕실 이, 부부 욕실인데 오피스텔식입니다. 거기서 좀 더 세분화시켰죠? 화장실, 용도별 공간을 분리했습니다. 샤워부스, 변기, 세면대까지 공간이 불-, 세부적으로 분리되어 있는데 사람에 따라 호불호가 갈릴 수 있습니다. 넓진 않지만 드레스룸 계획되어 있습니다. 침실 일, 이면 발코니로 계획되어 있습니다. 옵션을 사용하지 않더라도 이 공간에 가구벽을 배치하고, 가구벽 설치 구간이에요. 가구벽을 배치하고 이 배면으로 수납 공간, 알파 공간, 서재 등으로 자유롭게 인테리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실외기실, 하향식 피난구 같이 계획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같이 계획되었기 때문에 드레스룸의 실외기실 공간만큼 이만큼 혹은 세탁실의 이 정도 공간만큼 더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VR 보겠습니다. 현관입니다. 바닥 타일, 디딤판 인조대리석 시공되었습니다. 중문, 팬트리 설치되어 있는데 모두 유상 옵션입니다. 거실입니다. 우물천정, 간접등 설치되어 있는 것 유상 옵션입니다. 한쪽 벽면에 아트 월, 그리고 벽지 시공되어 있습니다. 아트 월은 유상 옵션입니다. 거실 바닥은 기본, 강마루, 현재 유상 옵션인 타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나라는 정서에 맞는 마루 계열을 사용합니다. 타일계를 사용한다면 이국적인 디자인으로 차별화되기 때문에 선호되어 놓은 디자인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마루 계열의 시공비가 타일보다 비싸기 때문에 유상 옵션을 선택하는 것에 대해서는 고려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주방은 기본 시공으로 벽, 타일 시공됩니다. 유상 옵션으로 현재 세라믹 타일, 디자인 계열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김치냉장고, 수납장 설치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주방 발코니는 세탁실, 분리수거함, 배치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안방입니다. 전면 벽엔 장을 설치할 수 있고 입구 쪽 벽면으로 침대와 침대, 보조가구 배치 가능한 구조입니다. 안방 발코니의 분위기가 심심하다면 데크 타일을 시공하고 탁자, 화분을 배치한다면 분위기를 살릴 수 있습니다. 옵션을 활용하지 않더라도 이 벽체선에 맞추어 가구벽을 설치해준다면 장 기능도 수행할 수 있고 이 뒷공간으로 서재, 수납공간 등 자유롭게 인테리어 가능합니다. 드레스룸은 비교적 작게 계획되어 있어 가구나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벽면걸이 가구를 시공하는 것이 용이해 보입니다. 침실 이, 삼입니다. 책상 한 개, 장 한 개, 침대 한 개 배치 가능한 구조입니다. 가족 구성원에 따라 침실 한 개가 여유가 있다면 침실 한 개를 취미실로 꾸밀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부부욕실입니다. 특이한 점으로 용도별 별도 설치되어 있는 점입니다. 세면대, 샤워부스, 그리고 변기 공간까지 용도에 따라 다르게 되어 있는데 오피스텔식 구성입니다. 사용자에 따라 호불호가 갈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가족욕실은 욕조가 계획되어 있습니다. 바닥과 벽, 타일 시공되어 있고 용품 비치를 위해서 코너 선반이나 세면대 하부장 추가 설치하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이상으로 대전 씨엘리오 스위첸 분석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